여러분은 혹시 등 뒤에서 비수를 꽂는 사람을 마주한 적이 있으신가요? 늘 당신 앞에서 환하게 웃던 그들이 왜 당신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 불편한 질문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겪거나 앞으로 마주하게 될지도 모르는 현실의 그림자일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불편한 진실을 파헤치며 미소 뒤에 숨겨진 그들의 진짜 심리를 깊숙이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그들의 복잡한 마음을 이해해야만 비로소 당신의 소중한 관계와 마음의 평온을 지켜낼 수 있을 테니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불편한 발견의 순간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일상 속에서 가장 가까이 있다고 믿었던 친구 혹은 동료들과 함께 웃고 떠들며 평화로운 한때를 보내고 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미래를 함께 꿈꾸는 듯한 따뜻한 순간들이 이어지죠. 그런데 어느 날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그 웃음 뒤에 숨겨진 차가운 진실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우연히 듣게 된 충격적인 뒷이야기, 믿기 어려운 비난의 말들이 당신의 귀에 꽂히는 순간 온 세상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 마치 머리 위로 차가운 물을 한 바가지 뒤집어 쓴 것처럼 말이죠. 그 순간의 배신감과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설마 그 사람이 내게 하는 의구심과 함께 그동안 쌓아왔던 신뢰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아픔을 느끼게 되죠. 친밀하다고 생각했던 관계가 사실은 위태로운 모래성 위에 지어진 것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충격적인 경험일 겁니다. 왜 그들은 내 앞에서 웃고 뒤에서는 다른 말을 했을까요? 그들의 미소는 과연 진심이었을까요? 아니면 정교하게 만들어진 가면이었을까요? 이 모든 질문들이 당신의 마음속에서 거대한 소용돌이를 일으키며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혼란스러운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심리의 미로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표리부동한 행동 뒤에 숨겨진 인간, 심리의 복잡한 원인들을 함께 탐구해 볼 시간입니다. 사람들은 왜 이처럼 두 얼굴을 가질 수밖에 없을까요? 그들의 내면에는 어떤 감정들이 뒤섞여 있을까요? 아마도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열등감일 겁니다. 당신의 성공이나 행복이 그들에게는 자신과의 비교 대상이 되어 스스로의 부족함을 더욱 크게 느끼게 만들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신을 깎아내림으로써 잠시나마 자신들의 초라함을 감추고 우월감을 느끼려는 무의식적인 시도를 하는 것이죠. 또한 자기방어의 심리도 크게 작용합니다. 자신의 약점이나 불안감을 들키고 싶지 않은 마음이 타인을 비난하며 자신을 보호하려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치 거울을 보며 자기 자신에게조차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들은 내면의 두려움을 감추기 위해 겉으로는 강한 척 혹은 친한 척 가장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사회적인 인정 욕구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특정 집단 내에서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거나 다른 사람들의 공감을 얻기 위해 당신을 희생양 삼아 뒷담화를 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죠. 이는 그들 자신의 관계 불안정성을 보여주는 동시에 타인의 시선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는지를 드러내는 안타까운 모습일 겁니다. 이처럼 복합적인 심리 기제들이 얽히고 설켜 특정 상황에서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드러내게 되는 겁니다. 타인의 성공에 미묘하게 비틀린 표정을 짓거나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신의 험담을 늘어놓으며 은근히 우쭐해하는 모습은 모두 이러한 심리적 배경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면을 쓴 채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은 어쩌면 자신조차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내면의 혼란을 대변하는 것일 수도 있겠죠. 우리가 이들의 심리를 깊이 들여다보는 것은 단순히 그들을 비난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잡한 인간 심리의 단면을 이해하고 이러한 상황에 더욱 현명하게 대처하기 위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복잡한 인간 심리의 단면을 이해하는 것은 분명 우리를 현명한 대처로 이끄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하지만 그 진실을 마주하는 일은 때로 불편하고 고통스럽기도 하죠. 가까운 이의 두 얼굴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의 마음속에서는 혼란과 배신감, 그리고 깊은 의구심이 소용돌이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마치 믿었던 단단한 땅이 갑자기 흔들리는 것 같은 기분이랄까요? 우리는 이 지점에서 세 가지 현실적인 선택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첫째, 상대방의 본질을 이해하고 그들의 한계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관계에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계를 정리하는 결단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선택들은 결코 쉽지 않지만 자신을 지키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과 뒤가 다른 사람의 행동이 단순히 악의가 아니라 그들 자신의 내면적 불안과 결핍에서 비롯된 필사적인 몸부림일 수 있다는 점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그들의 행동에 쉽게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마치 거친 파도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등대처럼 외부의 혼란 속에서도 나만의 빛을 잃지 않는 힘을 기르는 것과 같달까요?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고 자신을 지키는 용기 그리고 성숙한 관계를 위한 지혜일 겁니다. 우리는 앞서 관계 속에서 자신을 지키는 용기와 지혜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죠. 그런데 만약 그 불편한 진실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작된다면 어떨까요? 바로 당신에게 환한 미소를 짓던 그 사람의 등 뒤에서 차가운 칼날 같은 말들을 발견하게 되는 순간 말입니다. 신뢰했던 누군가에게서 듣게 되는 충격적인 뒷이야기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깊은 혼란에 빠뜨리곤 합니다.
왜? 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머릿속을 맴돌며 그동안 쌓아온 관계에 대한 믿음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험 아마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친한 동료와 함께 웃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가족처럼 가까운 친구와 진심을 나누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우연히 그들이 당신에 대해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마치 따스한 햇볕 아래 평화로웠던 순간들이 사실은 그 뒤편에서 어둡게 드리워진 그림자였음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밝게 웃던 그들의 얼굴과 뒤에서 오가는 부정적인 평가 사이의 괴리감은 우리에게 큰 배신감과 함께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가? 라는 의문을 던지죠. 우리는 믿었던 관계 속에서 예상치 못한 비수를 마주하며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감정에 휩싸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겉과 속이 다른 행동을 보이는 이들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왜 어떤 사람들은 당신 앞에서 친절하게 대하면서도 뒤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일까요? 이러한 표리부동한 행동의 이면에는 복잡하고 다양한 심리적 원인들이 숨어 있습니다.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열등감에서 비롯된 자기 방어일 수 있습니다. 타인의 성공이나 행복을 진심으로 기뻐하기보다 자신과 비교하며 느끼는 상대적 박탈감을 해소하려 타인을 깎아내리는 것이죠. 마치 스스로의 키를 높이는 대신 남의 키를 낮춰서 상대적으로 자신이 더 커 보이게 하려는 심리와 비슷합니다. 자신의 불안정한 내면을 감추기 위한 가면을 쓰는 것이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완벽하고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만 속으로는 깊은 불안감과 부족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이 드러날까봐 두려워하며 타인을 비난하거나 험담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취약점을 가리려고 합니다. 거울 앞에서 자기 자신에게조차 진실을 말하지 못하고 끊임없이 거짓된 모습을 연기하는 것과 같달까요? 또한 사회적인 인정 욕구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정 집단 내에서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하거나 다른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형성하기 위해 특정 인물을 희생양 삼아 함께 험담하는 경우도 적지 않죠. 공통의 적을 만들고 비난하며 소속감을 느끼려는 다소 비뚤어진 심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중적인 행동은 종종 관계의 불안정성에서 기인하기도 합니다. 상대방과의 관계가 언제 깨질지 모른다는 불안감, 혹은 자신이 버림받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오히려 먼저 상처를 주거나 비난함으로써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무의식적인 기제가 발동하는 것이죠. 마치 어린아이가 불안할 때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듯 이들도 자신을 지키기 위한 미숙한 방어 전략을 사용하는 셈입니다. 타인의 성공에 미묘하게 비틀린 표정을 짓거나 칭찬하면서도 그 뒤에 은근한 비아냥거림을 숨기는 모습 속에서 이러한 복합적인 심리들이 작용하고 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가면 뒤에 숨겨진 그들의 심리적 미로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배신감과 혼란 속에서 방향을 잃지 않고 진실에 한 발짝 더 다가설 수 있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배경을 이해하고 나면 이제 우리는 관계의 딜레마에 직면하게 됩니다. 과연 이 불편한 진실을 어떻게 마주하고 우리의 관계를 어떻게 재정립할 것인가 하는 고민이죠. 상대방의 본질을 깨달은 후에도 이전과 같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거리를 두거나 아예 관계를 정리해야 할까요? 이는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닙니다. 하지만 나 자신의 감정적 상처를 치유하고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지혜로운 결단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마치 두 얼굴을 가진 사람과 마주 앉아 복잡한 표정으로 고민하는 모습처럼 우리는 내면의 갈등을 겪게 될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내면의 갈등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과 마주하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불편한 발견이 언제나 관계의 파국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우리 자신과 세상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관계를 한층 더 성숙하게 발전시킬 수 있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표리부동한 행동을 보였던 그들의 모습이 단순히 악의적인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인간 본성의 복잡하고도 미묘한 단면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다는 점을 우리가 이해하게 된다면 말이죠. 그들의 행동이 단순히 당신을 향한 악의가 아니라 어쩌면 그들 내면의 깊은 불안감과 결핍에서 비롯된 필사적인 방어 기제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다면 우리는 그 상황을 훨씬 더 지혜롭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마치 거센 비바람이 몰아쳐도 뿌리 깊은 나무는 굳건히 제자리를 지키듯 타인의 부정적인 행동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우리만의 중심을 단단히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겉으로는 친근한 척하지만 뒤에서는 비난하는 행동은 사실 그들 자신의 낮은 자존감이나 좌절감 혹은 타인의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왜곡된 욕구에서 비롯될 때가 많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불안정한 내면을 감추기 위해 당신을 깎아내리거나 험담하는 방식으로 스스로를 방어하려 했을지도 모른다는 통찰은 단순한 분노를 넘어선 복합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어쩌면 약간의 연민을 느낄 수도 있고 한편으로는 허탈함을 경험할 수도 있겠죠. 이렇듯 인간관계의 복잡한 지도를 차분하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우리 자신의 감정을 보호하며 더욱 단단해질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에게 해방감을 선물합니다. 더 이상 그들의 말이나 행동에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고 그저 하나의 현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지혜가 생기는 것이죠.
결국 앞과 뒤가 다른 사람의 행동은 당신의 가치를 깎아내리기 위함이 아니라 그들 자신의 내면적 불안과 결핍에서 비롯된 필사적인 몸부림일 수 있습니다. 그 본질을 꿰뚫어 볼 때 비로소 당신은 그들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지키며 더욱 단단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는 귀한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타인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관계에 대한 새로운 통찰을 얻는 중요한 전환점이 됩니다. 상대방의 행동에 대한 분노나 혼란을 넘어 그들의 깊은 심리적 배경을 이해하게 되면서 오는 복합적인 감정들, 즉 연민과 허탈함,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보호해야겠다는 단단한 결심이 교차하는 지점이죠. 바로 이 순간이 자기 성찰과 관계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불편한 진실은 단순히 타인을 비난하는 것을 넘어 우리 자신과 주변 관계를 성찰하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복잡한 인간 심리를 이해하는 것은 결국 더 나은 관계를 맺고 나 자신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관계는 거울과 같아서 타인의 그림자 속에서 우리 자신의 빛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어쩌면 그들의 불안은 우리 안에도 잠재된 인간 본성의 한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